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륜왕의 예상팀장 권승철입니다.
나윤석입니다.
예, 뭐 전일 낙, 어, 낙차 사고까지 발생이 되면서 상당히 좀 어수선하게 뭐 고액 배당도 연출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전일 뭐 지정훈련 때 어, 추천했었던 선수들 뭐 축으로 나서진 못했어요. 하지만 어, 김우병이라든지 엄정일이 이 차권까지 올라오면서 어, 좋은 배당을 안겨주는 모습을 보여줬, 보여줬습니다. 금일은 아무래도 뭐 전반적으로 좀 강자들 좀 타협점을 찾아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급별로 어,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경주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어, 뒤집기 가능성 정도는, 정도는 충분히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전반적인 편성 자체가 전일 어수선하게 흘러갔기 때문에 금일만큼은 선수들이 정신 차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저배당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 어, 광명 선발급 일 경주부터 본격적인 예상평 어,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일 경주입니다. 뭐 전일이어서 금일도 편성이, 편성에서 여유가 있는 어, 삼 번 이한성의 강공 승부 기대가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직접 힘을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한성 뭐 결승 가야 되기 때문에 힘을 쓰기보다는 아무래도 힘을 쓰는 선수로 좀 활약해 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어, 나 기자님, 뭐 이한성의 타겟되는 선수가 누가 될까요?
네, 아무래도 일 번 이준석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이준석 선수 뭐 자력 능력이 우수한 선수고, 아, 금주 몸 상태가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 번 이준석 선수가, 아, 선행 승부에 나서고 이를 삼 번 이한선 선수가 최대한, 아, 활용해 나가면서 직선 추입에 나설 가능성이 높은 경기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삼 일 경주권 주력으로 한번 노려보시는 전략이 필요한 경기인 것 같고, 아, 이번 경기 득점에서 본다면 칠 번 정현섭 선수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전일은 부진했지만은 강자 마크에 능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삼 번과 칠 번의 전략적인 연합 가능성도 충분하기 때문에 삼, 칠 경주권 정도는 함께 공략해 보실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예, 뭐 맞아요. 뭐 이한성이 금요 경주 때 힘썼다가 결승 못 갔었던 경주가 꽤 있습니다. 그 점 때문에 이준석을 활용 나가면서 몰고 간다면 삼 일 경주권 크게 넘어서죠. 뭐 정현섭까지는 불러드릴 수 있는 만큼 뭐 삼, 칠은 차선이 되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 번하고 칠 번 안에서 일 번이 좀 더 유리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삼 경주입니다. 뭐 오정석, 뭐 전일은 아쉽게 이 차권을 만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오정석의 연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분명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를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한데 추입형이라는 점에서 불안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 나 기자님, 오정석이 아무래도 추입형이다 보니까 친구들 좀 활용해 나가면서 완급 조절에 나갈 것 같은데 친구들의 궁합 좀 어떤가요?
네, 일단, 일단 이번 경기 사 번 박일영 선수가 선행을 갈 수 있는 선수입니다. 사 번 박일영 선수가 뭐 수도권과 뭉친다면은 일 번 오정석 선수가 힘들겠지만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기량상 강자들인 일 번 오정석 선수와 사 번 박일영 선수가 아, 전략적인 연합 승부에 나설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사 번 박일영 선수가 힘을 쓴다면 일 번 오정석 선수 직선 추입 정도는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기본 전략으로 아, 일, 사 경주권, 쌍복승 경주권 주력으로 한번 노려보시는 전략이 필요한 경주인 것 같고, 사 번 박일영 선수가 긴거리 승부 나서다가 막판 시속이 꺼지게 된다면 아무래도 오 번 강양한 선수가 일 번의 뒤에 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 호 경주권은 차선책으로 공략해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팔공년 동갑내기 친구들입니다. 일 번, 사 번, 오 번이 앞뒤로 나란히 잡는 박일영이 때리고 오정석이 몰가서 지켜주면 친구들이죠. 일 번과 사 번. 충청권 연합입니다. 일 번과 오 번까지는 뭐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문제는 사 번 박일영도 결승 가기 위해서 욕심을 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박일영이 때려만 준다면 아무래도 후미권에서 박일영을 끌어내서 오정석 몸싸움 펼쳐 나갈 수 있는 선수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번 김종모라든지 김만섭도 박일영과 연합이 가능해요. 그 점 때문에, 어, 일 번이 추입형이기 때문에 무너지게 된다면 뭐 사, 이경주권이나 사 번과 육 번의 연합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만, 순리 들어간다면 팔, 팔공년 동갑내기 친구들입니다. 일, 사와 일, 오경주권, 특히 일 번과 사 번의 연합이 경제 중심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광명 선발급 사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 전일 김문영이, 어, 빠른 시속의 경주도 아니었었는데 병주 타고 날아갔습니다. 초주 부담을 안고 있기 때문에 금일만큼 뭔가 좀 서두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김무진 역시 전일 고전하면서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일단 두 선수가 뭐 전략적인 연합 펼쳐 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김문영이 전일 죽었기 때문에 금일은 누구 활용에 나가기보다는 본인이 먼저 서두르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 점 때문에 김무진이 편안하게 막혀 나간다면 직선 차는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취임 나서지 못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그 점 때문에 복승을 중심으로 하는 전략의 안정감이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사 번이 때리는 경주, 육 번이 몰가서 잡을 수가 있어요. 그 점 때문에 육 번과 사 번 쌍복 승부, 복승 중심이 우선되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어, 두 선수 모두 좀 욕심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문영은 김무진을 떨궈내야 되고, 김무진도 결승 가기 위해서는 김문영을 크게 넘어서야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맞대결 가능성이 불가피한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나 기자님, 사 번하고 육 번은 분명히 싸울 것 같습니다. 싸우게 되면 어떤 차권이 좀 유리할까요?
네, 일단 두 선수가 싸우게 된다면 연대 차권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것 같은데, 육 번 김무진 선수가 간다면은 아, 경상권 연대 이 번 우종길 선수와 함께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육 위 경주권 노려보실 수 있는 상황인 것 같고, 사 번 김문영 선수와 오 번 송영진 선수가 십사 기 동기생입니다. 오 번과 사 번, 사 번과 오 번의 동반 입상 가능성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사, 오 경주권 노려보신 전략, 아, 필요한 경주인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뭐 사 번하고 육 번이 전략적인 연합 펼쳐 나간다면 쉽게 갈 수 있어요. 득점 상위자죠. 한데 김문영도 결승 욕심 내고 김무진도 결승 욕심을 낼 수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맞대결이 불가피하다는 점에서 양분해서 노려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기본적인 전략은 육 번과 사 번 쌍복 승부가 아무래도 좀 안정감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광명스컵 뭐 팔 경주입니다. 뭐 칠 번 김주동이, 어, 아무래도 이번 편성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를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헌데, 어, 김주동이 강자로 나섰던 경주로 원체 불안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그 점 때문에 다소 좀 이번 편성도 불안감은 있긴 합니다만 전일하는 거 보니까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김주동이 추입형이에요. 추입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힘을 쓸 수 있는 뭐 김병선을 좀 타겟으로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나 기자님, 김주동하고 뭐 김병선이 뭐 지역적인 연합 펼쳐 나갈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타협점만 찾아 나간다면 뭐 김주동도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김병선이 김주동을 인정하고 좀 경주를 펼쳐 나갈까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번 김명선 선수도 아, 창원 쪽에서 훈련을 아, 많이 실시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칠 번 김주동 선수와 아, 전략적으로 뭉칠 가능성, 앞선에서 힘을 써줄 가능성이 높은 편성인 것 같습니다. 칠 번 김주동 선수도 친분이 있는 이번 김병선 선수, 선수가 잘만 가진다면 무리하게 크게 넘어설 이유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번을 최대한 활용해 나가면서 직선 추입에 나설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칠 위 경주권 주력으로 한번 노려보시고, 아, 만약 이번 김명선 선수가 아, 종속 유지에 실패하게 된다면 아, 칠 번의 뒤는 십육 기 동기생인 삼 번 김철민 선수가 아, 달릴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삼 번 김철민 선수 전일도 아, 삼 차권 진입까지 성공하는 모습이었는데 뭐 페달링 상당히 가벼워 보였습니다. 칠삼 경주권 정도는 함께 공략해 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뭐 김주동이 추입형이기 때문에 김병선 몰고 간다면 칠 번과 이 번 연합 가능하죠. 버티지 못한다면 뭐 칠 번과 삼 번 십육 기 연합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 문제는, 어, 김병선을 믿었었는데 이길 수업이 전혀 뭐 운이 따랐습니다만 끝까지 버텨내면서, 어, 선전을 펼쳐 나갔습니다. 못 넘어간다면 김주동 또 무너집니다. 그 점 때문에 일, 삼하고 일, 이는, 일, 삼하고 일, 이는, 어, 노려볼 수 있는 차권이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김병선이 잘만 가준다면 김주동 하는 거 보니까 추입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 번과 이 번에 동반 입상 주력으로 가져가보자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스컵 십일 경주입니다. 어, 삼 번 강진원 뭐 대타 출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편성 자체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어, 그 인정받는, 어, 경주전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뭐 권정국과 좀 신경전이 불가피할 것 같은데, 뭐 나 기자님, 권정국하고 권-, 강진원이 좀 싸운다면 아무래도 추입형 강진원이 좀 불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권정국이 강진원을 인정한다면 좀 쉽게 풀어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나 기자님 생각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 두 선수가 붙어 타게 된다면은 삼 번 강지원 선수가 아, 절대적으로 유리한 편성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이번 권정국 선수가 삼 번을 인정한다면 삼 번의 우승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 경기 두 선수가 타 선수들에 비해서 기량이 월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상황에 따라서는 단방 승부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번 경기 주력으로 한번 노려보신다면은 삼 위 경주권 아, 주력으로 공략해 볼 수 있는 경, 경주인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뭐 권정국이 힘을 쓰고 강진원이 몰고 가기만 한다면 동반 입상 경험 갖고 있기 때문에 두 선수 연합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변수 가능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번 이영민이 훈련할 때는 몸 상태가 좋은데 항상, 어, 실전에 들어가면 성적이 좋지 못해요. 이력은 좀 반짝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힘대결이라면 권정국에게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일 번의 연대입니다. 정의성이죠. 일 번하고 칠 번의 전법적인 연합입니다. 일 번하고 칠 번, 일 번하고 칠 번의 전법적인 연합. 권정국이 넘어서다 퍼지면 일 번과 이 번 정도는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이 번 때려주고 삼 번 몰고 와서 잡는다면 삼 번, 이 번이 아무래도, 어, 경제 중심으로 안정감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광명 우스급, 어, 십이 경주입니다. 특선에서 내려온, 어, 일 번 김병하고 이 번 황무현 참 고만고만합니다. 뭐 득점은 이 번 황무현이 앞서 나가고 있고 뭐 노련한 면에서는 발주대 이 점 사 년에 나갈 수 있는 일 번 김병인 것 같은데, 어, 나기자님 두 선수가 좀 짧다는 점이 좀 불안하긴 합니다만 두 선수가 좀 탑점만 찾아 나간다면 뭐 쉽게 풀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 편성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이번 경주 일 번 김병 선수가 전형적인 마크 추입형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이 번 황무현 선수가 조금은 유리하게 경주를 전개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일 번 김병 선수는 이 번의 D만 보고 경주를 풀어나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번 황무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칠 번 김명섭 선수 같은 선수를 아, 활용해 나가면서 뭐 반바퀴 젖히기 승부 나서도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급 조절해 나간다면 이번 경기 일 번의 추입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경주권, 아, 쌍보승 경주권 주력으로 한번 노려보시는 전략, 아, 추천드릴 수 있는, 추천드릴 수 있는 경주인 것 같고, 아, 칠 번 김명섭 선수가 이번 경주 선행 나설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완급 조절해 나간다면 칠 번 김명섭 선수도 시속이 괜찮게 나와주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칠 경주권 정도는 함께 공략해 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뭐 황무현 뭐 전일하는 거 보니까 직선 가볍게 차 나왔습니다. 김배영까지 불러들인다면은 두 선수의 연합 가능할 것 같은데 일 번의 추입은 충분히 견제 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번하고 일 번, 이 번하고 칠 번의 전법적 연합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변수 가능성 있죠. 일 번하고 이 번이 전형적인 마크 추입형입니다. 그 점 때문에 정진웅만 믿다가 김명섭이 먼저 내선 잡아버린다면 정진웅이 넘어서지 못하면서 어, 김배영, 어, 황무현 함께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 점 때문에 지역 선후배입니다. 칠, 사 경주권이나 칠 번과 일 번의 연합 가능성은 좀 과감하게 한번 노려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기본적인 전략은 이 번과 일 번 뭐 쉽게 마무리될 가능성 높은 편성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어, 십오 경주입니다. 이십 기 동기생들입니다. 삼 번 이으뜸과 사 번 이호, 이태호. 어, 뭐 객관적인 기록에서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 점 때문에 두 선수의 뭐 타협 가능성이, 어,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 뭐 이태호의, 어, 수도권 연합 세력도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어, 나이다님, 어, 이, 이으뜸이 힘을 쓰고 이태호가 후미권 공략해 나갈 것 같은데 과연 두 선수가 타협점 찾아 나가면서 결승전 함께, 어, 진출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이번 경주는 삼 번 이으뜸이 됐던 사 번 이으, 이태호가 됐던 이창만 진입하더라도 아, 결승 경주에 진출을 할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전략적으로 뭉칠 가능성이 아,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 사 번 이태호 선수는 삼 번에 뒤에서 역습을 시도할 것 같고, 삼 번 이으뜸 선수는 공태민 선수를 활용해서 아, 완급을 조절해 나가는 전략에 나설 것 같습니다. 아, 최근 분위기로만 본다면 삼 번 이으뜸 선수가 아, 페달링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기 때문에 저는 사 번 이태호 선수의 우승 가능성보다는 삼 번 쪽에 조금 더 힘을 어, 실어드리고 싶습니다. 삼, 사 경주권 주력으로 노려보시고 일 번 공태민 선수도 아, 이번 경주 타점 잡아 나간다면은 만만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일 번이 때리고 삼 번이 지켜주는 그림입니다. 삼 일 경주권 차선책으로 공략해 볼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뭐 실력 기록에서 앞서 나가고 이십 기입니다. 그 점 때문에 뭐 삼 번과 사 번의 전략적 연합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금일은 결승이 달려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수도권 선수들이 뭉치면서 삼 번 이으뜸 타도 외친다면 이으뜸 자리 선정하지 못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그 점 때문에 배당이 만들어진다면 우성식의 공태민 끌어내줍니다. 공태민이 한 바퀴 김영섭이나 이태호가 후미권 마크해 나가면서 이으뜸 견제에 나선다면 뭐 이으뜸 퍼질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배당 가능성이라고 한다면 일, 이 경주권이나 일, 사 경주권 정도는 일, 이와 일, 사 경주권 정도는 좀 과감하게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앞선에서 뭐 나기장 게임, 나기장 말씀처럼 쉽게 간다면 이십 기 완승인 것 같습니다. 삼 번과 사 번의 동반 입상은 주력으로 가져가보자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전반적인 편성 자체가 좀 안정감 있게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무리한 이변보다는 뭐 저배당 중심 전략 세워가 봐달라 말씀 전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이번 회차도 경륜왕 잘 준비를 했습니다. 고배당 복병, 어, 착실하게 권해드리고, 권해, 권해드릴 테니까 많은 좀, 어, 관심 가져가 봐달라 말씀, 어, 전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저는 현장에서 육오사삼 음성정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